할렐루야, 오늘은 10월 6일 월요일입니다. 여러분 추석 명절 기간 오랜만에 함께 하시는 우리 가족들의 모든 자리에 행복한 추억들 또 감사한 추억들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은혜 베풀어 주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 사모하고 기대하면서 기도로 말씀의 은혜 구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삶의 작은 일에도 하나님 마음을 알고 또 그 마음을 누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마음을 때로는 더 많이 알았다 해서 범접할 수 없는 뾰족한 산 되는 것 아니라 여기 오름직한 동산 되어서 누군가 쉬어갈 수 있게 해 주시옵고, 또 때로는 덜 알았다 해서 날카롭게 예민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그저 하나님 사랑을 노래하고 알아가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주실 말씀 앞에 하늘의 문을 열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문 열어 주셔서 좁은 길이지만 깊은 길이지만 낮은 길이지만 그 사랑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간구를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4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중에서 1절에서 3절 그리고 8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여러분, 교회 공동체에는 참 다양한 믿음이 존재합니다. 이 어떤 상황에서도 이 믿음을 지킬 만큼 그런 믿음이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믿음이 연약한 사람도 있습니다. 서로 차이가 존재하는 겁니다. 이런 차이는 믿음에서만 있는 일은 아닐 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이렇게 차이가 있는 만큼 그 차이로 인한 충돌이 생기고는 하는데 그것을 우리는 보통 갈등이라 말합니다. 갈등은 개인이나 공동체가 갖고 있는 두 가지 이상의 목표나 정서들이 충돌을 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갈등을 일으키는 차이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특히나 믿음이 크고 작음에 존재하는 이 차이에 대해서 발생하는 그 갈등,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로마서 14장 말씀에서도 이와 같이 믿음이 크고 작음에 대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사실 그럴 만한 이유가 오늘 본문에 앞서서 로마서 12장, 13장 말씀에서는 믿음이 있는 자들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 아주 다양한 영역에서 그 이야기를 다뤘기 때문이었습니다. 해서 그 사람의 삶의 모습에 따라 그 사람의 믿음이 어떤지 서로 판단하는 그런 일들이 로마 교회 공동체에 생긴 이슈였습니다. 로마 교회에 채소만 먹는 사람과 모든 것을 먹는 사람의 그 차이로 서로 판단하고 비판하는 갈등이 있기도 했고, 이날과 저날을 두고 어떤 날, 즉 절기를 말하는 것인데 어떤 특정한 절기만 중요하게 여기거나 모든 날을 같게 여기며 서로 비판하고 갈등을 갖는 날들이 많았던 겁니다. 그리고 이런 차이가 생긴 것은 믿음의 모양이 참 다양했기 때문이었다. 그렇게 바울은 이 로마 교회의 문제를 그 본질을 꿰뚫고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아마 어떤 이들은 그랬을 겁니다.
이방 종교적인 그런 영향 아래에 고기를 먹는 일은 이 고기를 유통하는 경로 자체가 당시 우상 제물로 드렸던 고기가 시장에 나오는 거를 일반 시민들이 구했던 터라 고기를 먹는 것 자체가 이제 막 믿음을 붙잡은 성도가 보기에는 우상 제물로 바쳤던 고기를 먹는 것으로만 보였을 겁니다. 그런 맥락에서 비슷하게 이런 어떤 금욕적인 생활에 헌신하는 성도들도 존재했을 겁니다. 그만큼 믿음의 모양이 참 다양했습니다. 차이가 분명히 존재했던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차이가 공동체의 이 하나된 모습을 조금씩 조금씩 갉아먹고 있었습니다. 3절 말씀 함께 보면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업신여기고 비판하는 일로 누가 맞고 누가 틀리냐를 가르치고 있던 상황이었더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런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서도 발견되고 있지는 않을까요? 서로의 차이, 서로의 다름에서 누구는 맞고 누구는 틀리다 하는 그 일들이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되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실제로 그런 일들이 우리의 모습에 어떻게 스며들어 있을까 생각해 보면요. 연배가 있으신 성도님들을 뵙다 보면 어릴 적 신앙생활을 이야기하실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면서 그 어릴 적 배우신 신앙생활들을 이야기하시다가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하셨습니다. 주일에 돈을 쓰거나 TV를 보는 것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않는 것이다. 그렇게 배우셨다 하는 분들도 계셨고, 또 그만큼 주일에 대한 마음을 진솔하게 준비하고 지키자는 중심에서 비롯되었을 것이다 라는 것을 많이 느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오래된 교회를 가보면 이 너무 짧은 치마를 입는 것은 가급적 피해야 한다. 운동화는 조금 애매하지만 슬리퍼는 주일에 신고 오면 안 된다. 교회에서는 그러면 안 된다 가르쳐 주시는 어른들이 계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일은 조금 가볍게 할 수 있는 이야기이고요. 교회에 가보면 아주 다양한 차이로 인한 갈등이 우리에게 여전히 존재하는 것을 발견하곤 합니다. 어떤 세대 간 차이로 인해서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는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습니다. 또 서로 살아온, 이 다르게 살아온 문화 속에서 서로 다른 삶의 배경으로 인한 어려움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또한 내 옆에 지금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나 리더에게 보여지는 신앙적인 그 모습을 나의 기준에 맞춰서 저것이 맞고 이것은 틀리다 하는 그 모습에 오늘 바울은 로마 교회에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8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당시 로마 교회 공동체에는 크게 두 집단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유대교에 있다 개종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믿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또 다른 하나는 이방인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겐 먹는 것, 절기, 그리고 삶의 아주 다양한 부분들, 이 모두를 대하는 태도가 상당히 달랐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에 교회에는 다툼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알고 있었습니다. 고기를 먹는다고 비판하는 성도들, 또 채소만 먹는다고 다른 이들을 업신여기는 성도들, 이날 전날을 가리며 무시하는 성도들 모두가 다 주님의 것이다. 그들 모두가 예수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 공동체의 성도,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누구든지 어느 누구도 무시할 수 없다. 모두가 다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먹는 것, 절기, 입는 것, 교회에서 보이는 신앙생활의 모습, 봉사하는 스타일. 어찌 보면 우리 모두 주님의 것이라는 그 본질 앞엔 이 모든 것이 다 비본질적인 것, 아무것도 아닌 문제 때문에 서로 갈등하고 비난했던 적은 없었습니까? 과연 이것이 복음 때문인지 비본질적인 것 때문이었는지 저도 여러분도 우리 모두가 곰곰이 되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단체인데요. 1989년 최일도 목사님이 세운 다일 공동체는 밥퍼 사역으로 유명하죠. 노숙인들과 길거리 거린들에게 따뜻한 밥 한 끼를 제공하는 사역을 지금까지도 잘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다일 공동체는요, 밥퍼 사역만이 아니라 노인들을 위한 무료 진료, 천사병원 등을 설립해서 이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사랑의 손길과 그리스도의 마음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이름, 이 다일에 담긴 의미를 아십니까? 다양함 속에 일치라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바울의 마음을 아주 잘 담아내고 있다 하는 그런 의미로 보여집니다. 교회 공동체에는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남녀노소가 모이고 학벌도 다양하고 많이 배운 이들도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고향도 아주 다양합니다. 그런데요, 이렇게나 다양한데 이 다양한 만큼, 차이가 있는 만큼 서로 비판하고 누가 맞고 누가 틀리냐를 가른다면 여러분, 우리 공동체는 어떻게 될까요? 그럼에도 우리 교회가 분열로 이어지지 않고 일치함으로 나아가는 그 이유는 사나 죽으나 우리 모두가 주님의 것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본질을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의 믿음이 크다 생각하고 계십니까? 오름직한 동산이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믿음이 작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오름직한 동산에 올라서 그 풍경 바라보며 이 모든 것 하나님 받으셨다, 그 마음 담아내고 다양함 속에 있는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 사랑이 우리에게 회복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언제 한번 담임 목사님께서 인용하셨던 문구를 함께 기억하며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본질에는 일치를, 비본질에는 자유를, 모든 것에 사랑을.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본질에는 일치를 주시고 비본질에는 자유하게 하시고 모든 것을 사랑으로 덮는 보다듬이 우리 공동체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곁에 있는 이들을 틀림의 시선이 아닌 다름으로 바라보며 서로를 품고 위에서 기도하는 사랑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때로는 나의 자유로운 신앙 표현이 누군가에게 어려움으로 다가오게 된다면 그것을 절제하는 지혜도 허락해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 모두 주님의 것임을 회복해가는 은혜의 공동체, 하나님 나라 세워가는 데에 사용받는 귀한 오늘 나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복을 빕니다. 여전히 연약하나 우리 위에 사랑으로 모든 죄를 덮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다양함 속에서도 사랑 하나만 바라보게 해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서로 다르지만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능력 주심이 본질에는 일치를, 비본질에는 자유를, 그리고 이 모든 것 사랑으로 덮기로 결단하며 소망하는 주님 사랑하시는 모든 자녀들에게, 그리고 올려드리는 간절한 기도의 소망과 우리의 가정과 삶의 모든 자리들, 사랑하는 과천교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 온 세상 열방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